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긍휼을 입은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호세아는 백성들을 향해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는 네 형제를 암미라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기 때문이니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거하고 음행을 제거할 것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를 광야같이 되게 하며 목말라 죽게 할 것이니 그가 낳은 자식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할 것을 호세아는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음란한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머니가 음행하였음을 말하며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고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을 고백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누가 주었는지 알지 못함을 말하면서 내가 모든 것을 빼앗을 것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수치를 내가 드러내도 어느 누구도 그들을 건져낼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즐거워하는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그에게 벌을 줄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주의 이름이었던 로암미와 로루하마라는 이름이 내 백성의 뜻인 암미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뜻인 루하마로 다시 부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인 고멜을 이스라엘의, 그의 자녀들은 이스라엘의 경건한 자로, 호세아 자신은 하나님으로 비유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깨닫고 회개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선포하시는 하나님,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시는 하나님, 듣고 회개하여 돌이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영적 음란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부부관계로 설명하십니다. 자신의 음란과 음행을 따라 살아가며 그것을 쫓아 살아간다면 그의 나던 날, 즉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종의 삶으로 돌아가게 될 것을 말씀하시며 회개의 길만이 회복의 길이요 자유의 길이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욕망과 음란을 따르는 삶의 결과는 빈곤과 포로됨임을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예배하고 즐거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자유와 희락의 삶이 아닌 멸망과 포로의 삶입니다. 경계선이 있다는 것은 나를 붙드시는 분이 있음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성도의 경계선은 말씀이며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고통과 포로됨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 음란과 음행의 삶이 아닌 감사와 찬양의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중심이 내 욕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